안녕하세요. 꼼방의 모찌입니다.
이 소켓이 파워 스위치랑 같이 나오는 거거든요. 안에 퓨즈 홀더가 들어있고 삼 암페어로 예비 퓨즈까지 넣었거든요. 지난번에 가공을 할 때 라우터로 파낼 때 여기에 맞춰가지고 다 가공을 했기 때문에 웬만하면 잘 맞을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알씨 단자, 스피커 단자는 상면에 지금 달려고 지금 합니다. 나무에 나사를 박을 때는 항상 고민되는 게, 금속에 박는 나사들은 머리 모양이 되게 예쁘게 나오는 이런 것들 많거든요. 나무에 박는 나사들은 <laughs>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. 굉장히 드물고, 여기는 뭐 뒤에 보이지 않는, 않는 곳이어서 이상한 건 없는데, 요렇게 이제 케이블 쓰고 난 다음에 여기 손으로 이렇게 만지작거리는 거 있잖아요. 요런 데 있는 나사들이 손길이 많이 닿아가지고 녹이 빨리 슬거든요. 그래서 스텐을 쓰고 싶은데 이 자리에 스텐은 나사를 쓰려면 또 몇 가지 좀 뭐가 좀 필요하죠. 금속은 많습니다. 이제 이게 그 나무에 사용한 바깥에 아연 도금을 하긴 했는데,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이 염분, 사람 손이 닿으면 염분 때문에 좀 녹이 나거든요. 이거는 스텐으로 만들어진 육각 나사인데, 이런 것들은 손에 닿아도 녹이 안 슬죠. 나사선 길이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확실하게 고정이 잘 안 될 수는 있는데, 이렇게 나무에 박는 거는 이 삼 밀리미터 나사에 사용하는 드릴을 삼 밀리미터짜리를 뚫는 게 아니고 이 점 오짜리가 있어요. 드릴날. 그걸로 이제 깊이 뚫고 이 길이의 힘으로 나사산은 없지만 밀어넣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점 오 정도에서 이걸 밀어넣으면 나사 뒷길이가 길이가 충분하다면 굉장히 고정이 잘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을 불가피할 때는 이런 방법을 좀 사용을 많이 해요. 전면으로 봤을 때 왼쪽과 아래에 되니까 여기 재보면 구 점 오인가 이렇게 나오는데 십팔, 구 점 오 또는 십팔로 뚫으면 이게 딱 맞아요. 이거는 가공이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고, 자작나무는 접착제를 붙이고 샌딩하고 난 다음에 텅오일로 되는 한번 먹여놓은 상태예요. 그 텅오일은 예전에 뭐 그 목공 같은 거 하시면 이런 텅오일 같은 거 잘 아시는데, 그 옛날에 중국 같은 데서 그 상 이런 거 만들 때 이게 그 산패가 잘 안 되고 내구 연안이 뭐 이 얘기로는 한 천년, 천년도 간다. 그런 오일을 정제해 놓은 제품을 팝니다. 그 싸진 않지만 제가 목공할 때 그, 그런 제품들을 좀 썼었거든요. 근데 그걸로 이제 지금 외부를, 어, 그 오일을 먹여놓은 상태죠. 사실 뭐 앰프를 만들 때 케이스는 가공도 그렇고 또 노이즈 차단이나 뭐 노이즈 차폐 같은 것도 자장을 흩뿌리는 걸 좀 막아주는 이런 것들은 재질이 금속이 제일 좋거든요. 근데 나무로 제가 이제 이, 이런 것들을 가끔가다 케이스를 만드는 이유는 금속으로 이제 개인적으로 이걸 뭐 취미로 만드는 건데 금속으로 하면은 주문을 반드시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뭐 대량으로 어느 정도 수량이 되지 않으면 금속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주문을 하기가 까다로워요. <laughs> 까다로운 게 아니고 한편 또 이해는 되는 게 그분들이 그 한 개를 만들기 위해서 세팅해야 되는 공구나 재료들, 또 철판을 접어야 되고 뭐 위에 도장을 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이 공정이 세부적으로 해야 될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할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예전에 공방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뭐, 뭐 만들 분들 모아가지고 만들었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혼자서 앰프를 만들 때는 그런 제품들을 주문하거나 할 수량을 만들지는 못하거든요. 쉽게 구할 수 있는 나무로 작업을 하는 게 그나마 소량으로 이것도 한 개 만들려고 모든 걸 다 하지는 못하는데 대략 한 다섯 개에서 열 개씩 만들 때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나무로 하는 거고, 한다면 금속 가공해서 쓰는 게 제일 좋죠. 위로 이렇게 눌렀을 때 on이 되는 걸, 요게 아웃이잖아요. 반대로 해야 되네요. 스위치를 못 찾아서 사용을 못하고 그럴 일은 없지 싶은데, 그래도 제가 개인적으로 쓰는 이 앞에 전면에 다는 스위치도 없, 없애버리고 뒷면에서 그냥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냐하면 이걸 또 싫어하는 이유는 이 파워 스위치가 전면에 있잖아요. 뒤에 에이씨 인렛이 있고, 그러면 이걸 스위치를 켜기 위해서 선이 에이씨 선이 앰프를 가로질러야 되는 거예요. 여기서 만들어버리면 바로 스위치를 on off하고 이 자리에 바로 붙어가지고 전원 트랜스가 바로 올라갈 거거든요. 그러면 이게 고압 교류 전압이 이게 들어가지고 돌아다니는 그 경로가 무척 간단해집니다. 모양이나 이런 것보다 실용적으로 제일 이용하기 편리하고 배선이 간결하게 될 수 있고 그런 스타일, 그런 식으로 앰프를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뭐 이걸 뭐 대단한 명기를 만드는 것도 아닌데 막 뭐, 모양 좋게 막 그렇게 할 수는 없고, 개인적으로 그냥 이거를 소량으로 만들어서 그냥 즐기는 것일 뿐이기 때문에 그냥 효율성, 그 다음에 뭐 가성비 이런 걸 많이 생각하게 되죠. 요건 이제 상판의 모습인데요. 이게 나무 위에 이제 알루미늄 판이, 상판이 올라가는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나무를 십이 밀리미터짜리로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상면에서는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십이 밀리미터는 이 밑에 하부에 나무에 얹혀지는 자리에서 밑에서는 부품을 붙이지 못합니다. 그걸 표시를 해 놓은 거고요. 또 앰프를 대칭으로 만들어야지 이게 좀 덜 지루하고 약간만 균형감이 흐트러져도 이게 어느 편쪽으로 몰려도 개인적으로는 이제 대칭되는 형태를 좋아해서 이게 이제 전원 트랜스에서 빼놓은 밑에 하판 금속 고정판이고, 요 크기대로 홀을 뚫고 이 중간을 따내면 되죠. 그리고 아웃트랜스 케이스 씌운 거의 하판 그리고 밑, 밑에 이제 전체적으로 배치를 정확하게 어떤지 한번 보려고 여기에다가 십이 밀리미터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, 부분을 일정한 간격으로 모눈, 큰 모눈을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. 올라가야 될 큰 부품은 이 상판에서 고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가공을 해야겠죠. 이런 것도 이제 홀 통과해서 걸리는 부분에 대한 D만큼 십이 점 오가 없으면 지난번에 그 드릴 날로 최대한 뚫고 이 리머, 리머를 살짝만 돌리면 일, 이 밀리미터는 금방 깎이거든요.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. 제가 이거 상판에 탁상 드릴로 어떻게 작업하는지는 제가 다음번에 이거 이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큰 부품을 이렇게 올려놓고 진공관을 배치를 할 때 히터 부분, 구멍 홀이 크잖아요. 이게 히터거든요. 그 다음에 요 보면은 피지에이치에이치이기 때문에 요게 플레이트고 요게 grid고 히터 두 개예요. 아래쪽으로 전원 쪽으로 붙게 하고 히터에서 흠 밸런스를 달아가지고 그라운드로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, 아, 흠 밸런스 달고 캐소드 저항을 달아야 되네요. 캐소드 저항 뭐 일, 일에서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이에 저항을 달아가지고 바이어스용 그걸 달고 이제 그라운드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흠 밸런스를 밑에다 넣어놓으니까 조정이 완전히 이제 어려워서 다른 앰프들을 밑에 이제 넣는 것도 있고 이거는 이제 위쪽으로 올리려고 하는데 이 보시면 이 자루가 굉장히 작잖아요. 노, 이 노브 거치하는. 그래서 위에서 이제 봤을 때 일자로 돼 있고 뭐 이렇게 노출되는 면이 요 나사, 나사까지 노출이 됩니다. 이렇게 상면에서 봤을 때 밑에서 넣고 나면은. 그래서 여기 와셔만 하나 큰 거 끼우, 끼우고 고정을 시키고, 이걸 또 볼륨인가 싶어가 막 돌리면 안 되거든요. 사실 이 바이어스 이게 흠 밸런스 이거는 건드리면 바로 흠이 줄었다 커졌다 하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 일단 뭐 관 뒤에다가 <laughs> 트랜스하고 사이에 요 사이에 지금 좀 숨기려고 합니다. 배치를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고, 그다음 중간에는 이제 오브이 포지 방열관으로 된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는 나와요. 오브이 포지 같은 경우에 초단에 회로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많은 그 단차대나 그런 것들은 필요가 없는데, 필요한 거는 우리 일반적으로 음, 사용하는 그 러그판으로 그냥 사용을 하려고 하고, 디쓰리를 하나 사용을 할 거여서 구멍을 크게 뚫어줘야 되는 게 별로 없어요. 이 사 핀 소켓을 그 통과시키는 긴 나사 삼 밀리미터짜리를 쓰면 그 위에다가 그 러그판 뭐 오 핀이나 칠 핀, 뭐 십 핀짜리 이런 걸 거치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-, 어렵진 않거든요. 전원부도 복잡하지도 않은 거여서 간단하게 만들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려고 하고, 배-, 이거는 이제 혹시 몰라가지고 나머지는 부품이 뭐 들어갈 게 없습니다. 그 초크 트랜스는 아래쪽에서 배치해도 되거든요. 그래서 아래쪽에서 배치해 가지고 사용하면 될 것 같고, 뭐 이런 자리에도 공간이 많으니까요. 그리고 트랜스 하부는 부품이 아래, 요 자리에는 아래쪽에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이제 아래쪽에 들어가는 어, 전원 트랜스 이 단자 탭이 아래쪽으로 꼽히기 때문에 밑에 뭐가 있는데 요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측면에 붙여가지고 쓰기도 하고 하는데 위치, 위치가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타입으로 이게 홀을 가공할 건지 그것만 사이즈 재고 결정을 하면 이런 상태로 만들면 됩니다. 근데 전원 트랜스랑 아웃 트랜스가 굉장히 케이스가 돼 있다 하더라도 거리를 너무 막 그렇게 붙이는 거는 전원 트랜스나 아웃 트랜스나 결국은 전기를 공급하고 난 다음에 자장으로 이 차 측의 전압을 만들어내거나 신호를 넘기는 것인데, 그 자장이 서로 간섭할 수 있을 만큼 가까운 거리에 있으면 이 전원 트랜스의 그 노이즈가 아웃 트랜스로 유입이 됩니다. 가까이 있으면. 그거는 자장이 서로 겹치면 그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그건 가급적이면 이렇게 약간 좀 떨어지게 두면 좋은데, 또 그러면은 너무 떨어지면 이게 또 엉성해 보여가지고 그런데, 차폐가 안 되는 트랜스 같은 경우에 너무 전원 트랜스에 근접하면 문제가 됩니다. 자장이 주변으로 막 형성이 되거든요. 전면은 다리는 여기, 여기에 이제 고무다리에다가 나무 나사 긴 걸, 긴 걸로 박았어요. 달리 방법이 별로 없어가지고 할 수 있다면 이걸 이중 단면 가공을 해서 뒤에, 뒤에를 요 주변을 낮춰 가지고 요것만 깔끔하게 음, 음, 이 메타의 전면만 이렇게 딱 나오는 게 제일 이게 보기는 좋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지금 가공을 돼 있진 않아 가지고 요 자리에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할 거거든요. 그리고 스팀 나사로 네 군데 박을 거죠. 양쪽 다 다 된 상태인데요. 육각 나사로 좋았어요. 이게 정면에서 바라보잖아요. 그래서 일반 십자나 이런 나사들보다 일자가 있으면 일자가 조금 <laughs> 모양이 예쁘고요. 근데 일자, 일자는 굉장히 드물죠. 그래서 육각 나사로 좋았고, 이거는 이제 센터에 홀만 정확하게 뚫고 난 다음에 빈홀에다가 나무 나사로 한쪽을 고정시키고 나머지 점 오 밀리미터로 뚫고 삼 밀리미터짜리 나사 박으면 되거든요. 이제 외관은 어느 정도 나온 상태예요. 는 이걸 계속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. 뭐 전체적으로 이백이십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별로 좋진 않습니다. 이 샤시가 나무기 때문에 모든 이제 접지는 그 상판에서 이제 끝나게 되죠. 상판에 전부 다 일 점 접지를 내리면 됩니다. 다음에는 상판에 이제 큰 홀을 뚫는 게 큰 일인데, 이 작은 구경의 드릴들은 뚫거나 뭐 수직이 아니더라도 뭐 나사를 박거나 탭을 써가지고 뭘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이 점 오 밀리미터를 뚫고 이런 탭을 쓰면 되고, 큰 홀을 뚫는 거는 이게 생각보다 이제 hole saw를 사용을 하는데, 이런 hole saw를 사용하는 거는 생각보다 굉장히 큰 에너지가 필요합니다. 이게 힘이 떨어지는 드릴로 이용할 경우에 이 외부의 알루미늄에 접촉되는 이 마찰을 이기고 뚫을 수 있는 파워가 안 되거든요. 근데 요즘 막 이제 전동 드릴 같은 거 좋은 거 되게 많아가지고 그런 게 있다면 뭐 가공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속도는 빠르지 않아도 되는데 힘은 굉장히 있어야 돼요. 물론 이제 빠르면 면이 깨끗하게 나오긴 하죠. 금속 같은 경우에. 그래도 그 빠르고 힘이 좋은 거는 뭐 위험하죠. 개인적으로 사용하기는 위험하고 또 그런 물건들은 비쌉니다. 그래서 이런 전동 드릴을 사용하는데 이거는 안 되어서 탁상 드릴로 이제 큰 홀은 뚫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규격을 재고 상판에서 이제 음, 밑그림대로 홀 뚫을 장소를 마킹을 한 다음에 펀치, 이 펀치로 이 펀치로 알루미늄에다가 드릴 센터 자리를 전부 다 찍어서 이제 그걸 정해요. 자리를 정하고 거기에 이제 하면은 드릴이 돌면서 일차적으로 고정이 잘 안 되어서 드릴이 빗나간다든지 하는 거는 줄어들죠. 이것도 너무 사용 오래 해가지고 지금 말을 잘 안 듣는데 사용할 수 있어서 계속 쓰거든요. 이게 뭐 공방에 있을 때부터도 썼는데 굉장히 쓴 지 오래됐습니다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